안녕하세요, 비틀이입니다. 오늘은 일 리터의 눈물 일 화 리뷰를 어, 실제 척수소뇌변성증 앓고 있는 제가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중간중간에 병원 체험담들을 섞어서 얘기할 텐데, 여기서 말하는 제 병원 체험담은 제가 최종 확진을 받았던 삼 차 병원을 갔을 때 이야기가 아니고 어, 처음에 다른 대학병원 갔을 때 이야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
일 리터의 눈물에서 아야네 집은 두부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. 이거는 아침 풍경이고요. 여기서 아빠가 어제 거의 못 잤냐고 물어보잖아요. 이게 복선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
실제로 많은 소뇌위축증 환자분들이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시고 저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작가님이 여기다가 복선을 깔았다고 생각해요. 하여튼 아침에 두부집 장사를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 장면인데,
여기서 아야가 두부를 옮기다가 떨어뜨리죠.
어, 드라마에서 표현한 첫 번째 증상인 것 같아요. 어, 생각해보면 저도 초기 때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등교하는데 아침마다 패기 있게 뛰어가요. 이날은 입시 시험이 있는 날이고 시험에 늦었다고 또 뛰어가다가 넘어져요.
저게 단순히 넘어졌다기보다는 서두르다가 넘어졌다는 게 진짜 초기 증상 같아요. 초기, 그러니까 소뇌위축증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서두르는 게 잘 안 되거든.
하여튼 시험에 붙어서 축구 파티를 하는데 맥주를 따라주다가 옆으로 흘리죠.
저게 과장이 아닌 게, 저는 제가 초기 때 거꾸로 제가 물을 받는 입장이었거든요. 근데 물을 가만히 잘 받고 있다가 갑자기 팔이 엇나가가지고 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어요.
이제 식사하는 와중에도 물건을 떨어뜨리기 시작해요. 전직 간호사의 엄마 표정만 안 좋죠.
다음날 또 패기 있게 뛰어가다가 또 넘어져서 턱을 다치는데요.
저거는 드라마의 극적임을 위한 약간의 과장인 것 같아요. 어, 초기부터 저렇게 턱으로만 넘어지지는 않아요.
그렇게 온 병원에서 갑자기 검사를 받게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상한 질문을 해요.
저도 이 병에 대해서 모르고 처음에 병원에 갔을 때는 넘어지는 거하고 병하고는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제 일상들을 보고 계신 것처럼 제가 말하지도 않았던 증상들을 먼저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싶었었어요.
그리고 각종 소뇌기능 검사들을 시키는데 제 영상 중에 테스트하는 영상을 찾아서 따라해 보세요.
이제 한창 대곡을 정하는 데에서 일 화가 끝나는데, 제가 일 화를 쭉 보면서 작가님이 굉장히 어, 디테일하게 이 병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쓰셨구나 생각을 했어요. 음, 오늘 별로 긴 리뷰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, 어, 다음엔 또 봐요. 안녕.